교체 타이밍을 가지는군요. 자, 이봉진 쪽에 떨어졌고요.
네, 이봉진 선수가 센스 있게 잘 연결했고요.
신영인이 좀 더 들어갑니다. 나왔어요. 빗나갑니다.
네, 황대현 선수가 방금은 되게 변칙적으로 백핸드로 한 번에 가져갔었는데요.
네.
그것이 오히려 더 좋은 시도로 이어졌습니다. 방금 좋았습니다. 하지만 한 번에 가는 패스.
자, 앞쪽에 들어가는 선수 신상훈에게 넘어왔습니다. 뒤쪽에 슛 꽂아 넣었습니다. 이주형의 마무리.
오늘 아까 이 피리어드에도 말씀드렸던 이동구 선수의 첫 번째 패스가 굉장히 날카롭게 뛰어 저 멀리 롱 패스를 신상훈 선수는 이동구 선수가 퍽 잡기 전에 이미 뛰고 있었어요.
네.
패스가 나올 거란 믿음이 있었고 이동구 선수는 한 번에 찔러줬고 신상훈 선수가 수비수 붙여놓고 침착하게 내준 퍽을 이주형 선수가 깔끔한 슈팅, 정확도 높은 슈팅으로 이렇게 득점에 성공하네요.
지난 종합선수권 하이원전에서도 좋은 결정력을 보여줬던 이주형 선수인데 오늘 이 기회도 놓치지 않습니다.
네.